삼십 년을 경제학자로 살아왔습니다. 아, 그래서 그동안 학계에서 쌓은 여러 가지 경험과 지식을 이제 우리나라와 경제 발전을 위해서 기여하고 싶습니다. 다만 아, 제가 그동안 배운 지식은 법으로 모든 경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국회에서 법을 만들 때 보다 더 신중하게, 보다 더 질 좋은 법을 만들 수 있도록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번에 당선된 김종석 의원입니다. 어, 저희 아버님이 사실은 팔 대, 구 대, 십 대 국회의원을 하셨어요. 에, 그때는 이제 공화당이죠. 어, 그래서 아버님이 정치활동하는 걸 보고 저도 또 장남이라 아버지 영향을 좀 받았죠. 그래서 대학 다닐 때는 학생회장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리고서는 이제 그 과정에서 제가 아, 어려운 시절을 겪었죠. 학생운동하고 데모하고 이럴 때. 그러면서 아, 이게 누구를 대표한다는 게 참 이게 어려운 일이구나. 아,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사실은 과 대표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누구를 대표해서 무슨 공직을 맡는다는 거에 대한 그때 일종의 약간의 트라우마가 있었어요. 학생회장 하면서. 그래서 이후에 그냥 공부만 하면서 학교에서 어, 또 그래도 나름대로 시민단체도 만들어서 시민운동도 하고 했습니다만, 아, 저는 그때 고등학교, 대학교 다닐 때 아버님을 보고 그리고 내가 학생회장을 하면서 그 어떻든 그 경험이 지금의 나를 형성하는 데 큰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사실은 제가 아, 한 일 년 전부터 어, 새누리당 산하 싱크탱크 여의도 연구원 원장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홍익대학교에서 교수 생활을 하다가 아, 당시 이제 당 지도부에서 어, 비정치인 정책 전문가를 좀 연구원장으로 영입하자 아마 이렇게 의견을 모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일종의 영입이 된 건데요. 그러니까 저는 학자로서 정책 전문가로서 하나의 싱크탱크 연구기관을 맡아서 좀 잘해보겠다는 취지로 왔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당직자로서 당회의에도 들어가고 공약 개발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실상 정치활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번 십사 대 총선 공천 과정에서 여의도 연구원장이 그럼 원내 진출해라, 이제 이런 또 그 의견들이 있으셔서, 아, 야, 이제는 뭐 호랑이 등에 탔구나, 갈 때까지 가는 거구나, 그런 마음으로 아, 이번에 이십 대 국회 진출하게 됐습니다. 사실은 제가 대학을 떨어졌어요. 제가 고등학교를 조금 그 당시로서는 좋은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에, 그때 전교생의 한 절반은 이제 서울대학교 연고대학을 가는 고등학교였는데, 제가 문과반에서 꽤 공부를 잘한 편이었는데 떨어졌어요, 서울대학을. <laughs> 그래서 이제 재수를 하면서, 아, 이게 공부를 잘해도 떨어질 수 있구나 하는 걸 배웠고요. 무엇보다도 지나고 나서 감사한 거는 그때 재수학원을 다니면서 지방 애들을 많이 만났어요. 저기 광주, 대구, 부산, 제주도. 그런데 걔네들이 나보다 공부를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보다 더 억울한 애들도 있고 지방에도 이렇게 똑똑한 애들이 있구나. 그게 제가 그 사춘기에 그 세상을 넓게 보는 지혜를 얻게 된 아주 좋은 계기였어요. 네, 그래서 그게 실패가 길게 보니까 나한테는 참 약이 됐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한국 경제가 문제가 많잖아요. 뭐 물론 청년 실업, 가계부채, 저성장, 복지 부족 이런 많은 문제를요, 결국 다 뿌리를 따져가 보면 저성장이에요. 예, 그리고 이 저성장의 또 배경에는 인구 구조가 계속 노령화되고, 그래서 이런 아주 악조건 하에서 이제 한국 경제를 다시 활성화시키려면 우선 단기적으로 경기 부양을 해야 돼요. 일자리는 일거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경제가 일거리가 없는데 일자리 만드는 거는 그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우선 경제를 활성화시키는데, 그동안 경제를 활성화시켜도 이렇게 일자리가 안 생기고 또 성장률이 안 올라가는 이유는 한국 경제가 굉장히 낡았어요. 자동차로 비유하면 마모가 심해서 이제 추력이 많이 떨어진 거예요. 가속 페달을 밟아도 배기가스만 나오지 차가 앞으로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게 이제 구조개혁이죠. 그러니까 이제 한 시간을 일해도 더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나라 경제 전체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박근혜 대통령 정부나 그 이전부터 또 모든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경제 개혁이에요. 거기에 노동개혁, 공공개혁, 규제개혁, 교육개혁, 금융개혁 다 들어가죠. 그래서 우선 단기적으로는 일자리 문제하고 이것 때문에 경기를 좀 부양시키고, 그리고 그 부양된 경기가 일자리 창출과 성장률 향상으로 올라가게 우리나라 경제 시스템을 좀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역할을 좀 적극적으로 하고 싶습니다.
학계에 있을 때 그 새누리당의 그 경제혁신위원회가 있었어요. 십구 대 때. 그때 이한구, 김광림, 이현재 의원님들하고 이제 같이 제가 조언을 드리면서 경제혁신 방안을 만들 기회가 있었는데, 그 중에 제가 참여한 게 이제 김광림 의원님하고 규제개혁, 어, 기본법, 규제개혁 특별법, 이현재 의원님하고는 이제 공기업 개혁법 이게 만드는 데 참여를 했었고, 또 뭐 그게 인연이 돼서 제가 여기까지 왔는지는 모르겠는데요. 그게 그 두 법에 대해서 저는 각별한 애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십구 대 국회에서 뭐 이런저런 사정으로 그게 입법화되지 못하고 폐기됐어요. 그래서 그 또 다행스럽게도 김광림 의원, 이현재 의원님 다 다시 그 재선에 성공하셨기 때문에 모시고 다시 그 법의 취지를 살리는 입법을 좀 아, 추진하고 싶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선진복지국가로 빨리 다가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 선진복지국가를 만들기 위해서는 물론 경제적으로 성장하고 또 소득이 골고루 분포되고 차별과 격차가 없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우리의 제한된 자원과 기술 가지고 낭비 없이 모든 사람이 부지런하게 최선을 다해서, 그래서 사람마다 타고난 적성과 능력이 있잖아요. 그걸 최대한 발휘해서 자기의 꿈과 이상을 실현하고 그 자체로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일조하고 싶습니다. 공직을 탐해서는 안 되지만 이 공공의 이익에 기여할 기회가 왔을 때 그걸 회피하는 것도 어, 선비로서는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제가 공직을 탐하지는 않았지만 이런 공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 전 사양하지 않고 기꺼이, 그러면 제가 우리나라로부터 받은 혜택을 나름대로 좀 돌려드린다는 마음으로 어, 저는 이 정치, 국회의원이 이게 저의 직업이라기보다는 저한테 주어진 기회로 생각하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지내려고 합니다.